마테라 사이클로필라입니다. 몸통이 이렇게 고울이 가면서 멋지게 트임이 가지고 이 아이가 자라서 또, 어, 점점 많이 자랄수록 이 트임이 굉장히 멋있게 되어주는 아이죠. 자, 사이클로필라입니다. 마테라 사이클로필라 몸집이 아주 멋져요. 이 아이는 구만 원에 갑니다. 마테라 사이클로필라 이 아이 팔만 원에 가고요. 구만 원과 팔만 원 두 가지로 보여드렸는데요. 이 아이들은 꽃이 피면 꽃이 굉장히 오래 가요. 약 두 달 가는데요. 꽃 색깔이 아주 진한 가지색의 투톤으로 펴줍니다. 꽃이 상당히 특이한 아이예요. 마테라 사이클로필라입니다. 사이클로필라라고 하시면 돼요. 자, 구만 원과 팔만 원과 두 가지로 보여드립니다. 사이클로필라입니다. 이노피나툼입니다. 이노피나툼. 아이보리색의 꽃이 피어주죠. 이 아이 꽃이 아주 깔끔한 우아한 색으로 펴주는데요. 몸매 잘 생겼습니다. 뿌리 굉장히 좋아요. 이노피나툼 이 아이 삼만 오천 원에 가요. 이노피나툼입니다. 그 옆에 아이 삼만 원에 갑니다. 이노피나툼 삼만 원과 삼만 오천 원과 두 가지로 보여드렸는데요. 뿌리가 굉장히 좋아요. 옆에 곁가지들도 예쁘게 나와주네요. 이노피나툼입니다. 삼만 원과 삼만 오천 원 두 가지로 보여드렸습니다. 얀카렌시스라는 아이예요. 유포르비아 얀카렌시스입니다. 이 아이들은 꽃이 요렇게 피어줘요. 꽃이 우산 모양으로 피어주죠. 자, 이 아이 칠만 오천 원에 갑니다. 사이즈 좋아요. 멀리서 찍고 있어요. 그래서 사이즈가 조금 실질 실물보다는 작아 보일 수 있으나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얀카렌시스입니다. 칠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얀카렌시스 두 아이 다 똑같은 아이예요. 이 아이는 잎이 먼저 나왔네요. 이 아이는 잎이 나온 다음에 지금 이렇게 꽃이 펴주고 있어요. 얀카렌시스 칠만 오천 원씩 보내드립니다. 특이하게 키우기 편한 아이고요. 특이하게 있는 아이예요. 요즘에 이 아이 새로 수입 들어온 아이들도 많더라고요. 제가 데리고 있는 아이는 오래되었어요. 뿌리가 아주 좋습니다. 얀카렌시스입니다. 뿌리 굉장히 좋아요.
아데니아 글라우카입니다. 아데니아 글라우카. 이 아이들은 꽃이 피고 나서 열매가 열리죠. 꼭 작은 오이같이 생긴 열매가 열리는데요. 열매가 나중에는 붉고스름한 물이 들어주어서 더 예뻐요. 꼭 대추 모양으로 생겼다고 하면은 맞을 것 같아요. 그런 열매가 열려줍니다. 이 아이 참 키우기 좋고 편한 식물이고요. 덩치도 약간 있어요. 아주 좋습니다. 굉장히 건강하고 좋아요. 아데니아 글라우카 이 아이 십오만 원에 갑니다. 굉장히 건강한 사이즈 좋은 아데니아 글라우카입니다. 글라우카 멋져요. 이 아이는 아주 어, 키우시기가 굉장히 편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물을 많이 줘도 물을 적게 줘도 별 탈이 안 나는 아이죠. 아주 키우기 편한 아데니아 글라우카입니다. 사이즈 좋은 밑둥이 아주 좋아요. 뿌리 굉장히 좋습니다. 이 화분에 심은 지 일 년 다 돼가요. 뿌리 굉장히 좋습니다. 분갈이로 해서 심어놓은 지가 일 년이 다 돼가니까요. 뿌리가 굉장히 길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데니아 글라우카였습니다. 잔즈바리카입니다. 몸통이 동글납작하게 커지죠. 키는 안 자라고 이렇게 몸통이 동글납작하게 자라줘서 예뻐요. 빵실빵실해요. 잔즈바리카입니다. 사이즈 좋은 잔즈바리카 이 아이들 모두 삼만 원씩에 가요. 얘는 성격이 엄청 착해요. 물을 많이씩 주면 엄청 좋아하죠. 물 좋아해요. 그러다가 잊어버리고 며칠 물을 안 줘도 죽지 않고 잘 버텨주죠. 잔즈바리카 굉장히 성격 착한 아이, 키우기 굉장히 편하고 예쁜 모습을 감상하실 수 있어요. 이 아이 잔즈바리카입니다. 삼만 원씩에 가요. 삼만 원씩 가는 잔즈바리카 아주 건강한 아이예요. 이 아이는 옆에서 또 자구를 또 이렇게 키우고 있네요. 잔즈바리카입니다. 이트레멘시스라는 아이죠. 꽃이 크림색으로 잔잔한 꽃이 귀엽게 펴주는 아이죠. 이트레멘시스 이 아이 칠만 원에 갑니다. 뿌리 좋은 실생아이고요. 뿌리 좋은 이트레멘시스입니다. 칠만 원씩에 보내드려요. 칠만 원에 가는 이트레멘시스인데요. 이 아이 키우기 좋아요. 귀엽습니다. 이트레멘시스예요.
레스노바 후미푸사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 꽃이 아주 예쁘게 펴줍니다. 지금 꽃봉오리 올라오고 있어요. 후미푸사라고 간단하게 불러주셔도 돼요. 후미푸사입니다. 밑둥이 엄청 예뻐요. 밑에 구근이 상당히 예쁘게 자라주는 아이고요. 이 아이 후미푸사 팔만 원에 갑니다. 오래오래 묵은 묵둥이라 뿌리가 굉장히 좋아요. 잎에 요렇게 무늬가 있어요. 잎에 얼룩 무늬가 있어서 또 예뻐요. 꽃봉오리가 올라오고 있으니까 금방 또 꽃이 피어주겠어요. 후미푸사입니다. 팔만 원에 갑니다. 요런 잎에 무늬가 있는 무늬종들은 귀한 아이죠. 시중에 잘 있지도 않지만 어쩌다 있어도 값이 좀 많이 나가는데요. 제가 이 아이 팔만 원에 갑니다. 팔만 원에 보낼게요. 후미푸사입니다. 아데니움 디에이치에이입니다. 이 아이 상당히 가지도 많고 아주 잘생겼어요. 오래 묵은 묵둥이입니다. 요 디에이치에이, 자, 요런 대품 사이즈 사십칠만 원에 보냅니다. 사십칠만 원에 보내는 대품 사이즈 아데니움 디에이치에이입니다. 꽃도 굉장히 화려해요. 꽃도 굉장히 화려하지만 이 아이 자체가 꽃이 안 폈을 때도 굉장히 멋있어요. 인기 좋은 식물인데요. 다른 식물보다는 좀 가격대가 나가는 아이죠. 오늘은 이 대품 사이즈를 착하게 보냅니다. 하나의 이렇게 대품 사이즈는 하나의 있어요. 아주 좋습니다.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아데니움 디에이치에이입니다. 사이즈 꽤 좋고 굉장히 건강해요. 디에이치에이입니다. 그 옆에 아이 육만 원에 갑니다. 똑같은 디에이치에이예요. 육만 원과 대품 사이즈와 두 가지를 보여드렸습니다. 아데니움 디에이치에이입니다. 아, 너무 멋진 아이예요. 취황관의 철화입니다. 꽃봉오리 엄청나게 올라와주고 있어요. 아, 대단해요. 셀 수 없이 꽃봉오리가 많이 올라와주고 있어요. 취황관 철화 대품입니다. 사이즈 아주 좋고요. 뿌리 굉장히 좋아요. 이 아이 오만 팔천 원에 갑니다. 취황관 철화 대품인데요. 꽃이 예뻐요. 꽃이 겹꽃이 펴주는데요. 이 꽃이 오래 갑니다. 한 사 일, 일반 하루밖에 안 가는 아이도 있는데요. 이 아이는 사 일, 오 일 요 정도 꽃이 피워줘요. 이 아이 취황관 철화 대품입니다. 꽃봉오리 엄청나게 올라와주고 있는 취황관 철화 대품 오만 팔천 원에 갑니다.
아주 착한 금액에 가네요. 오만 팔천 원에 갑니다. 그 옆 아이도 대품이에요. 꽃이 이렇게 겹으로 펴줘요. 자, 대품 사이즈 오만 팔천 원 갑니다. 취황관 철화였어요. 조금 이 아이보다 사이즈 약간 작은 아이. 자, 요런 아이는 이만 원에 갑니다. 취황관 철화입니다. 이만 원에 가는 아이와 대품 사이즈 오만 팔천 원 가는 아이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취황관 철화 대품입니다. 코피아코아 몰리큐라예요. 코피아코아 몰리큐라. 코피아코아 계통의 아이들이 여러 아이들이 있는데 그 아이, 그 안에서 몰리큐라라는 아이입니다. 꽃이 이렇게 피어주죠. 이 아이 삼만 오천 원에 갑니다. 사이즈도 아주 좋은데요. 몰리큐라 삼만 오천 원에 갑니다. 사이즈 좋은데요. 착하게 가고 있어요. 삼만 오천 원에 갑니다. 몰리큐라입니다. 단자 천평환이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단자 천평환 대품에서 이렇게 군생이에요. 꽃이 이렇게 피워주고 있어요. 꽃이 참 예쁘네요. 이 아이 몸통도 몸통의 가시도 예쁘지만 꽃도 상당히 예쁘네요. 자, 이 아이 아주 꽃이 귀엽고 색감이 아주 묘합니다. 오묘한 색을 가지고 있어요. 단자 천평환 대품 군생이에요. 사이즈 아주 좋아요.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 아이 사이즈가 위에서 보았을 때 약 십오 센티미터 나와주네요. 단자 천평환 삼두 군생입니다. 이 삼두 모두 다 사이즈들이 커요. 한 아이 아이마다 사이즈가 약 구 센티미터, 그 아래 팔 센티미터 이렇게 나와주네요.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되는 몸통을 가지고 있어요. 단자 천평환입니다. 이 아이 십칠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단자 천평환 군생이에요. 아주 꽃이 멋집니다. 꽃은 계속 펴줘요. 올해 들어서 단자 천평환에서는 첫 꽃이에요. 꽃이 지금서부터 이제 계속 펴줍니다. 똑같은 방금 보셨던 똑같은 단자 천평환의 이 아이 외두예요. 이 아이는 삼만 원에 갑니다. 삼만 원에 가는 이 아이도 조금만 더 크면 가격이 많이 나갈 건데요. 자, 삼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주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중간 사이즈쯤 되겠네요. 자, 잔, 단자 천평환 삼만 원에 갑니다. 삼만 원 가는 단자 천평환.
대범 사이즈 군생 단자 천평환 뿌리 모두 굉장히 좋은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 십칠만 원에 갑니다. 그래서 삼만 원과 십칠만 원 두 가지로 보여드렸어요. 단자 천평환입니다. 꽃이 예뻐요. 꽃이 계속 계속 펴줍니다. 꽃봉오리는 계속 올라와 줄 거예요. 자, 이 아이 미하노비치입니다. 미하노비치에서 좀 특이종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미하노비치에서 이렇게 붉은 자주색 몸통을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살짝 물이 고프네요. 물 한 두 번만 듬뿍 주면은 엄청 빵빵해질 건데요. 지금 살짝 물이 고파 있어요. 선인장은 물이 많으면은 탈이 생기지만 물이 적은 것은 탈이 안 생겨요. 자, 이런 아이들 아주 특이한 아이, 미하노비치에서 특이한 아이를 보여드립니다. 이 아이도 미하노비치 그린이지만은 자주가, 자주 색깔이 많이 섞여 있고요. 색이 아주 묘합니다. 이 아이 두 아이를 미하노비치에서는 특이한 아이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가격은 착하게 갑니다. 이만 원에 갑니다. 이만 원씩 가는 미하노비치. 색감이 아주 좋은 아이들만 추려왔어요. 미하노비치입니다. 꽃은 다 요런 모양으로 펴져요. 꽃 색감에서는 조금 진하고 연하고 차이는 있는데요. 자, 미하노비치. 자, 몸통 특이한 아이를 보여드립니다. 얼른 들어가세요. 이 아이는 잘 없어요. 미하노비치에서 요런 갈라 없습니다.